안녕하세요. 더스마트 상속의 이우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올해 2024년에 상속세 및 증여세에서 가장 뜨거웠던 감자, 가장 핵심 이슈였죠. 몇십 년 만에 이루어진 상속세 개편 방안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지난 12월 10일 국회 본회의에서 개정안이 통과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없던 일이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개정안의 어떤 핵심 내용은 무엇이었는지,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부결이 됐지만 논의 과정에서 찬반 내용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는 이로 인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정안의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는 과세표준 30억 초과 시 최고세율로 50% 세율이 적용되었지만 개정안은 이를 폐지하고 10억 원 초과 부분에 40%로 일괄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기존에는 최하 구간이 1억 원 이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를 2억 원 이하로 1억 원을 늘려서 10%의 세율이 적용되는 것으로 부담을 완화하려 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었는데요. 자녀 1인당 공제액을 기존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크게 늘리는 조치가 포함되었습니다. 정부 입법 그 개정안은 전체적으로 이제 상속세 부담 완화를 목표로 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국회 회기록을 통해 드러난 그런 논의 과정에서의 그 찬성과 반대의 주요 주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가 상승과 자산가치의 급등으로 현재의 상속세가 현실에 맞지 않게 높아졌다. 또 중산층과 상속인들이 과도한 세부담을 지고 있다. 그런 지적입니다. 한국의 상속세 비중은 GDP 대비 세계 2위가 될 정도로 높고 경쟁 국가와의 경제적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상속세를 완화할 필요성이 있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하는 입장, 개정안이 부결된 그런 근거가 되는 내용들입니다. 개정안의 혜택은 주로 상위 자산가에게 집중됩니다. 분석에 따르면 세수 감면의 70% 이상이 자산 500억 원 초과 계층에 돌아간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세율 조정으로 인한 세수 감소는 연간 수조 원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상속세는 본래 소득 재분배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개정안이 시행되면 자산 불평등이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내년 4월 유산취득세 도입을 논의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번 개정안은 중복 논의를 불러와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개정을 하더라도 중산층에 대한 세부담 완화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시급하다. 공제금액을 조정해 중산층의 부담을 줄이는 방식으로 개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주장입니다. 이번 부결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간단히 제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입법 개정안이 뭔가 좀 정리되지 않는 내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녀 인적 공제를 5억 원으로 늘린다고 하면서도 다시 유산취득세 논의를 시작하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개별적인 사람마다 세금을 매긴다는 게 유산취득세예요. 근데 이제 인적공제를 5억 원으로 늘리면 그 사람한테 받는 거는 5억 원까지 빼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유산취득세와 인적공제금액을 늘린다는 건 사실 비슷한 게 있어요. 원래 한 사람한테 빼주는 금액이 5천만 원인데 5억 원으로 늘린다는 거는 그 사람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부과되는 세금을 약간 깎아준다라는 개념이고, 유산취득세도 그 사람 기준으로만 세금을 부과하니까 전체 합친 금액보다는 세금이 싸지기 때문에 세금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가 두 개 다 있거든요. 자녀 1인당 공제액을 늘리면서 또 유산취득세 논의를 또 논의를 하겠다라고 한다는 게 큰 방향에서 입법 그 개정에 대한 전략과 어떤 방향을 가지고 과연 한 것인가 의문이 들기도 하고요. 실제 국회 논의 과정에서 아니 뭐 유산취득세 논의도 또 할 것인데, 그래서 그럼 이런 개정안은 더 혼란만 일으킨다. 이게 또 주된 반대의 그런 근거로 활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번 정부 개정안이 어떤 치밀한 논의 끝에 나온 개정안이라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면밀하게 분석하지 못하고 좀 졸속적으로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상속세 부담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에서 이민을 가려는 그런 열풍이 있다. 실제 기사도 많이 나왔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재산을 보유하는 거에 대한 세금은 대단히 좀 낮은 편이고, 즉 보유세가 낮은 편이고, 대신에 이제 이게 무상으로 좀 이전이 될 때 이제 세금이 많이 부과되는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는데요. 뭐 이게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개개인 입장에서는 내가 사망을 할 때 나의 재산이 뭐 자녀들에게 가든지 아니면은 뭐 사망 직전에 자녀들한테 내가 혜택을 좀 주려고 증여를 한다는데, 선진국 대비해 가지고 뭐 우리한테 선진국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대한민국은 미국과 캐나다는 이런 쪽으로 많이 이민을 가시니까요. 그쪽과 많이 비교를 한다면 뭔가 좀 과도한 부담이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부유층 중심으로 해서 미국이나 캐나다로 이민을 가려는 그런 분위기가 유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세 번째로 그건 앞으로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부분인데, 지금 제가 봐도 이게 개정을 막 하기에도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난 2023년에 세수가 거의 한 50조 정도가 펑크가 났거든요. 올해 2024년에도 30조 이상 세수가 펑크가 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요. 이게 연말이 돼서 정식으로 집계를 해보면 사실 그 이상일 수도 있거든요. 안 그래도 세수가 이렇게 많이 펑크가 나는데 여기에 또 세금을 또 깎아준다 라는 게 과연 국민들 입장에서 쉽게 납득이 될까? 물론 이제 당사자가 되는 입장에서는 상속세 부담이 많기는 합니다. 그래서 되게 억울하신 분들도 좀 분명히 생기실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뭔가 분위기가 세금을 감세를 해주고 이러기에는 상황에 맞지 않는 부분들도 있어서 상속세 개정의 분위기가 당분간에 본격적으로 논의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4년 가장 큰 화두였던 상속세 개정안이 최종적으로 국회에서 부결이 되었다. 그래서 논의되던 상속세 개정안은 이제 없는 것이 되었다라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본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속이나 상속세 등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나와주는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더 스마트 상속의 이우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